바닥 콘텐츠는 총 다섯 개의 콘텐츠로 이루어져 있으며 바닥에 비춰지는 형상을 손, 발, 도구들을 사용해서 만지면 반응을 하는 실감형 콘텐츠입니다. 신체나 물질을 자연스럽게 사용해서 활동할 수 있으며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소근육 발달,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
네, 지금 바닥 콘텐츠 활동하는 모습까지 다 봤는데요. 네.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이 바닥 보이시나요? 저희 지금 바다 위에 떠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. 아이들이 활동을 하다 보면 되게 많은 모습들이 달라질 것 같아요. 혹시 어떤 모습들이 많이 달라졌죠?
음, 평소에 움직임이 많이 없던 그 이용자들이 이 바닥 컨텐츠를 했을 때 자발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 흥미를 보이면서 좀 많은 움직임을 좀 이끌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.
음. 아, 그렇군요. 근데 이 콘텐츠를 만약에 진행하다 보면 어려운 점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음.
어려운 점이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, 아무래도 처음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어, 기계를 처음에 능숙하게 사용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지금은 이제 다 적응해서 괜찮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음. 어, 지금 완벽하죠?
네, 완벽하게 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네, 완벽하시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콘텐츠 만나보시죠.